아이고, 아이고 잘 논다. 아이고 잘 논다. 아이고 잘 논다. 아이고 잘 논다. 빽빽이 빽빽이 갖고 놀 거야. 빙구 털 빗을까? 빙구 털 빗을까? 아이 예쁘다. 아이 빙구 예쁘네. 이거 장난감 아니고 털. 아이 예쁘네. 아유 시원하네. 아유 우리 빙구 이렇게 잘생겼지? 어디서 이렇게 귀여운, 어? 이렇게 생물체가 내려왔지? 빙구야, 빙구 너무 잘생겼어. 빙구, 빙구, 빙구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빙구 이거 모자 해볼까? 가만 있어봐. 가만, 가만, 가만 있어봐. 빙구 모자. <laughs> 빙구 웃기지? 빙구 이거, 빙구. 한잔 하시오. 한잔 하시오. 빙구 음악 틀어줄까? 응? 띠리리리리리리리. 빙구의 오르골. 우리 빙구의 흔한 아침 풍경. 아빠 출근하고 빙구는 할머니하고 놀고. 빙구의 흔한 아침 풍경. 흔한 아침 풍경.